안녕하세요. 주식연구하는 카이스트생 카이스탁입니다. 오늘은 최근에 많이 오른 디지캡 분석 한번 해봅시다. 디지캡은 현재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 매매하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중간중간에 꿀팁도 많이 있으니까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일단 디지캡 모멘텀 차트 재무 분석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전 디지캡 영상을 보시면 다 해놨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차트를 싹 봐봅시다. 일단 다시 다시 소리 소문 없이 여기까지 왔다가 다시 올라가서 전고점 근처로 다가왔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이 위에 이 위에 전고, 이 위에 저항선들, 이 저항선들은 이제 여기에 의해서 그어진 거죠. 이 저항선들을 뚫을까요? 요걸 한번 쓱 봐봅시다. 일단 재무 차트를 먼저 봐봅시다. 재무 차트를 보면 디지캡은, 디지캡은 작년 사 분기 실적이 나왔고, 연간으로 이제 보면 당기순이익이 십이억에서 십삼억 이고 영업이익은 칠억에서 이십이억, 거의 세 배 넘게 올랐죠. 매출액은 이백삼십구억에서 삼백이십구억. 방금 이제 확인한 재무 자료를 보면 회사가 잘, 아주 잘 굴러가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매출액은 역대 최대를 찍은 걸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 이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재무를 분석할 때 전년도랑 이번 연도를 비교를 해도 좋은데, 더 좋은 건 이제 추세입니다. 추세를 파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중요시 여기는 거는 매출액의 추세. 이유가 뭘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잘 들으세요. 매출액이 지속적으로 증가한다는 건 그 분야가 계속 커져간다는 소리입니다. 그럼 회사가 계속해서 커져갈 수 있다는 겁니다. 당기순이익이나 영업이익도 물론 상승 추세면 무조건 좋긴 합니다. 근데 이런 종목들보다는 아마도 여러분들이 본 종목들은 대다수가 매출액은 지속적으로 증가하는데 적자가 끼어 있고 한 번은 작년도보다 줄어 있고 그런 종목들이 있을 겁니다. 그거 뭔가 회사에서 부채를 처리했을 수도 있고 필요, 필요한 걸 사는데 예를 들면 땅이든 공장이든 혹은 직원을 더 뽑든 등등에 의해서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지속적으로 매출액이 증가하는 회사는 그런 건 재무 개선을 통해서 충분히 보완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정리를 해드리면 매출액 우상승이 짱이다, 이거입니다. 그리고 디지캡을 보면 이제 매출액이 계속적으로 우상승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딱 재무 상황입니다. 그럼 꿀팁도 드렸고 디지캡 재무도 봤습니다. 다시 차트를 봐봅시다.
지금 그럼 이제 보이실 겁니다. 지금 세력이 뭔 짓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은 눈치채셨죠? 네, 전형적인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내렸다 올렸다 하는 물량 매집을 하는 구간입니다. 그럼 다음 주에는 어떻게 움직일까요? 일단 여러분들도 이제는 보이실 겁니다. 위에 강력한 저항선들, 여기 이 저항선들이 존재합니다. 그쵸? 여기에서 두 가지 시나리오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바로 뚫고 올리는 겁니다. 시원하게. 그리고 두 번째는 뚫으려고 시도는 하나 한 번에 못하고 두 번, 세 번 걸쳐서 시도를 해서 뚫는 그런 시나리오. 사실 이제 저 방금 말씀드린 두 가지 시나리오는 같은 결과입니다. 결론은 뚫는다입니다. 다만 한 방에 빠르게 뚫냐 아니면 여러 번 두드려서 느리게 뚫냐 이 차이입니다. 움직임을 이제 차트에 그려드리면 일 번은 이제 그냥 바로 요렇게 가는 거, 그리고 이 번은 어 이 번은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시도를 하, 하다가 못 뚫고 여기서 지지를 하고 여기서 다시 하다가 뭐 뚫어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 두 번에 걸쳐서 올릴 수도 있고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방금 시나 이번 시나리오에서는 지지를 이제 이 두 개 지지선에서 할 것 같습니다. 가격대로 알려드리면 오삼삼이랑 오삼구구 이렇게 생각하는 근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드릴게요. 일단 매집이 충분히 된 것 같습니다. 그 근거는 바로 여기 이 고점, 이 고점에서의 거래량, 거래량입니다. 전고점을 다시 말하면 여기랑 여기, 여기 물량 보이시죠? 올릴 때 여기도 있고 여기랑 여기 보시면 전고점을 때리는데도 물량이 안 나옵니다. 특히 이 봉에서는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는 거래량이 거의 안 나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오늘 봉에서 이제 확신을 얻었습니다. 보시면 확대를 해드릴게요. 이 두 개 저항선이 이제 여기 제가 강력한 거, 강력한 지지선 저항은 뭔지 알려드렸죠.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또 한번 전 영상들을 또 살펴보면 나옵니다. 그리고 또 계속해서 얘기를 해드릴 거고, 보시면 강력한 저항선은 거래량이 터진 양봉 혹은 장대 양봉의 시가랑 종가로 그어진 선들, 이 강력한 기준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같은 자리에서 충분히 쉽게 밀릴만한 저항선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저항선 두 개를 뭐 일도 아닌 듯이, 그 중요한 저항선 두 개를 뭐 일도 아닌 듯이 쉽게 올렸습니다. 심지어 거래량도 없이. 다시 충분히 밀릴만한 저항선인데 밀리지 않고 올렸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아까 재무 보셨죠? 현재 가격대에서도 충분히 사고 싶은 사람들이 꽤 있을 겁니다. 이런 이유로 이번 상승에서는 위로 들어 올린다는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총정리를 해드리면 디지캡 첫 번째, 디지캡 작년 포함 지속적 매출액 우상승. 두 번째, 차트적으로 밀리 자리에서 너무 쉽게 가격 상승. 세 번째, 제삼자가 봤을 때 매력을 느낄 만하다. 결론적으로는 이번에 위에 있는 이 저항선들을 돌파할 것이다. 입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컷하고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